오늘도 한 3일 만에 산행을 나섰고요. 안녕하세요. 산속의 일상입니다. 인사하는 것도 잊었네요. 아니, 웬 곰탱이가 여기 있네요. 아저씨 누구세요? 참.
근데 지금 뭐 지금?
풀들도 너무 자랐고, 오늘도 내일은 또 비 소식이 또 있어가지고 비 <clears throat> 양이 좀 어느 정도 되는 모양이던데요. 오늘 한번 열심히 산행을 해봐가지고 저는 이 산을 넘어가지고 산 뒤편 산을 탈 거고, 코난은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산 앞쪽을 이제 아주 샅샅이 살펴본다니까, 이 안쪽 산에는 코난이 있고, 저는 이 큰 산을 넘어서 산 뒤태를 탈 겁니다. 이제 예전에 탔던 안 탄 곳이 한 몇 군데 있더라고요. 이제 거기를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어떤 것들이 있나, 그러고 다시 이제 나중에 이제 코난이랑 합류할 예정인데, 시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자리를 이동해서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산을 만났고요. 근데 여기가 지금 현재 지금 파는 곳이 개미굴이에요. 개미굴. 지금 개미가 지금 너무 붙는데, 지금 현재 약동도 아주 좋고요. 미정리도 거의 다 했고요. 그래도 생각보다 이제 상당히 좋은 삼을 하나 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힘듭니다. <clears throat> 아유, 목소리도, 고개를, 두 개를 넘었더니, 목도 잠기고, 엉뚱한 데서 삼을 발견을 했고요. 아주 묵은 삼을, 그래도 운 좋게 발견을 했습니다. 엉뚱한 데서 한 두 채 정도 발견을 했고, 지금 제가 원하고 찾던 곳은 바로 이곳인데, 지금 1시간 넘게 열심히 찾고 있는데, 이쪽에는 이상하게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코난 동생은 <clears throat> 어떻게 뭐를 봤는지 모르겠네요. 이쪽에서 이제 깊은 고랑 쪽에 들어와 있으니까 전화 연결이 지금 현재 안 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쪽이랑 한 고랑을 제가 더 살펴보지 못한 곳이 있는데, 일단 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고요. 거기서까지 이제 확인도 해보고, 그러고 코난 동생 있는 쪽으로 아마 발길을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숨이 차니까 <laughs> 일단은 더 열심히 아이고. 저 밑에서 봤을 때는 이 천남성이 대를 봐서 그런지 멀리서 봤을 때 삼인 줄 알았어요. 이쪽에 이제 비도 어느 정도 와가지고 땅이 축축하고 굉장히 좀 미끄러운 상태거든요. 내일도 아마 비 소식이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비 오기 전에 여기 이곳저곳 살펴보고 싶은 곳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향하긴 했는데 엉뚱한 데서 삼을 보고 정작 찾고자 하는 데에서는 아직도 못 보고 있고, 한번 열심히 더 찾아보겠습니다. 삼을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삼을 발견했고요. 어휴, 대도 굉장히 실하고 옆에 자삼도 있고요. 자삼, 갑구, 상구 이렇게 있습니다. 힘들다. 상태 좋고요. 대도 실한 거 보니까 한번 주변 정리 좀 하고, 여긴 지금 현재 갑구랑 상구는 이거는 건들지 못하겠고, 이 사구삼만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 내두가리한 흔적이 있고요. 하나, 둘, 한 세 군데 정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laughs> 끊어 먹은 게 아니라 이거는 삭었습니다. 끝이 도태가 됐고요. 나머지는 그냥 그럭저럭 하면 괜찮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휴, 코난이랑 지금 통화를 했는데요. 코난은 뽕 상황을 보았답니다. 나는 뽕 상황을 찾아도 안 보이는데, 걔는 왜 자꾸 뽕 상황만 저기 보는지, 약올라 죽겠네. 아무튼 이쪽을 더 열심히 수색하고, 빠른 시간 내로 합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 다 산을 넘어서 또 다운고랑을 확인하고 이제 넘어가는 쪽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장소를 이동해 가지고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코난 동생이 보면 굉장히 좋아하는 버섯. 이게 약성은 좋은데 이거를 뭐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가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이게 여러, 여러 개가 되면은 이게 굉장히 짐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저는 안 하고 있어요. 은근히 무거워요. 이거 좀 큰 거 여러 개 따가지고 다니면은 굉장히 무겁고, 그래서 저는 안 하고. 근데 삼이 너무 첫 끝발이 뭔가요? <laughs> 그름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요. 한번 주변을 더 찾아보고, 이제 아직까지도 이제 제가 원하는 그곳에 아직 도착을 못했고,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원하던 곳을 찾았었는데 그것도 없고, 아예 이제 처음에 가다가 이제 우연치 않게 엉뚱한 데서 이제 삼을 보았고, 이제 지금 환경이 지금 이런 상태고요. 여기 이제 마른, 이 밑이 마른 골짜기고, 이제 저 앞에 큰 등강을 또 넘어가면은 그쪽이 이제 지도상은 이제 아주 괜찮은 지역 같은데, 이제 여기를 찾아오려면은 이제 몇 고개를 넘고 막 그래야 되니까 좀 많이 힘들어요. 아무튼 저곳까지 가가지고 열심히 찾아서 한번 봤습니다. 상구삼이고요. 상구삼이고, 여기 각부삼이 있고요.
이제 다른 이제 모삼이나 한 번 더 저 우회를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보고 저 큰 고개를 넘어가야 되겠어요. 아무튼 여기 뭐 이런 삼도 본 게 어디예요 지금. 요 며칠 사이 이제 계속 깡산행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보면 진짜 반갑긴 반가워요. 그럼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또 삼을 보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사구삼이고요. 잎장이 하나 <laughs> 찢어지고 사구삼을 보았습니다. 사구삼 하나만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이 지역이 예전에 하전민터 같은데 이거 하나만 달랑 있고, 아마 새가 떨긴 거겠죠. <laughs> 아직 뭐 삼은 어린 것 같고 이제 확인은 한번 해볼 거고요. 어린 것 같으니까 이 주변에 혹시나 뭐가 더 있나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저쪽 저기 산에서 넘어와 가지고요. 제가 원하는 곳에 왔는데 지도상 보는 <laughs> 그림이랑 너무 틀려 가지고 괜히 넘어왔는지 좀 그러네요. 그래도 넘어왔으니까 한번 여기도 천천히 살펴보고, 벌들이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laughs> 왔다가 갔다 했는지, 그래도 뭔가가 있기를 바라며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저 밑에서 올라왔고요. 삼이 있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상구삼, 상구, 5행짜리랑 5행짜리, 삼은 있는데 너무 어리고, 그래도 보고 싶은 곳을 와가지고 보긴 봅니다. 여기를 최소한 오려면은 이게 지금 상구니까 최소한 한 5년 내지 한 7, 8년 정도 있다 와야 되는데, 그때 오게 될까요? 저 상류 쪽으로 양쪽이 이제 이렇게 세 군데 이제 고랑이 있거든요. 여기를 다 살펴보고 이제 산을 넘어 가지고 이제 동생 있는 쪽으로 한번 그쪽으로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 이 친구가 정상으로 올라온다 그러더니 밑에서 뭐 딴 거를 만났는지 거기서 놀고 있대요. 언제 내가 내려가는 게 더 빠르지. 서로 밑에 내려가서 한참 찾게 생겼네요. 아무튼 동생을 만나면은 영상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그 생각만 해요.
더부살이가 엄청 많아요. 이쪽에도
편안히 봤다는 거.
저 위에도 이제 드문드문 있는데 가랑잎을 아마 헤쳐보면은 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너무 많은데 저쪽 너머에도 이제 가지 더부살이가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까지 뭐 갈 필요가 있나 없나 모르겠네.
아이고, 조심해.
아니, 딴 거를 발견을 하려니까 왜 자꾸 더부살이만 보는 거야?
진정 필요한 건 뭐든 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여기도 아이고
코난이 더부살이를 쫙 해갖고 보고 영상 좀 찍으라고 불렀어요.
엄청나죠? 아이고 여기
찾아내는 거라고. 아, 이거 어떻게, 아, 진짜.
또 방법이 없네.
요즘 이거 행운이야, 이렇게 만나는 거.
아이고 여기 위에도 쫙 있고,
아,
저 위에도 있네요. 여기도 군데군데 보이고, 밟기도 많네. 이쪽에도 아이고 이걸 언제 다 하나.
너무 많은데요? <laughs> 아, 이거 하기 싫다. 아, 저는 조금 조금씩 있는 건 하는 거 좋아해도 너무 많은 걸 진짜 싫어요. <laughs> 아무튼 구경 잘했습니다.
야, 칡을 뚫고 나왔어.
아, 상구삼을 하나 봤습니다. 근데 꽃대 보이니? 아, <laughs> 꽃대가 너무 작습니다.
꽃대 보여.
완전히 꽃대는 이른 봄, 그 꽃대고요. 상구를 보았고요. 저 밑에서, 아유, 더부살이 좀 하냐고.
형 먹어.
아, 근데 더부살이는 남자가 할 게 못 됩니다. 아, 허리 너무 아파요. <laughs> 아, 예, 아무튼 마지막으로 상구삼을 보았습니다. 오늘, 큰 산 뒷산을 타면서 좋은 삼도 보고, 어린 삼도 여러 채 보고요. 나름, 저는 이제 재밌는 산행이었고, 또 동생도, 맞은편 앞산 쪽에 앞산 방향으로 탔는데, 의외로 또 뽕상을 또 동생이 또 봤어요. 또. 뽕이는 역시 <laughs> 그것만 보고 다니는지, 동생도 삼을 두 채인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 정도 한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서로 만족하고, 오늘 동생 컨디션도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평소보다 한두 시간 정도 일찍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다음 산행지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